안녕하세요. 무역업계 여러분. 한국무역협회 워싱턴 지부 명진호 차장입니다. 어, 참으로 이례적인 상황이지만 여러분께 현재 미국 상황이 어떤지 동영상으로나마 전달드릴 수 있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현재 미국 상황이 어떤지를 좀 살피고 코로나 사태 이후에 미국 경제 동향과 이에 대해서 미국 행정부가 경기 부양책을 통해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점검하고자 합니다. 현재 미국 상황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숫자는 무엇일까요? 어, 십사 불과 사 점 사오 불입니다. 이는 워싱턴 디씨의 최저임금입니다. 어, 노동자들은 십사 불, 시간당 십사 불의 최저임금을 받고 있고요. 일부 노동자들, 팁을 받는 노동자들의 최저임금은 사 점 사오 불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미국 하면 항상 팁이 떠오르는데요. 실제 많은 식당들의 고용은 이 팁을 바탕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식당 영업들이 중단됨으로써 이렇게 팁을 받고 생활하던 서버, 그 종업원들의 시-, 실업이 발생하고 소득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어, 이는 미국 경제 구조를 살필 때 미국에서 서비스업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경제에 상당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는 뒤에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어, 현재 이렇게 팁을 받고 있는 서버들이 업장별로 해고가 불가피한 상황이고, 이로 인해서 소득 문제가 발생하고 이거, 이것이 다시 월세 문제로 이어지고 또 임대업자의 수익 감소로 이어지고 전체적으로 소비 위축으로 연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의 코로나 십구 확진자는 육십칠만 명을 넘고 있습니다. 사망자도 삼만 사천 명을 넘었습니다. 현재 세계 최대의 감염국이라는 오명을 미국이 받고 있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어, 미국 행정부가 한 선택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바로 모든 비즈니스의 중단입니다. 어, 실제로 디씨 특별구를 포함해서 사십육 개 주에서 자택 대피령 또는 외출 자제령이라는 명목으로 행정명령이 내려와 있습니다. 이는 비필수 근무자들을 반드시 재택근무를 해야 되고, 비필수 사업장들은 반드시 문을 닫아야 되고, 생필품과 의약품 쇼핑 외에는 외출이 불가하는 상황입니다. 가족 단위의 산책만 허용되고 있고, 일부 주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외출할 시 벌금 같은 페널티를 물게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적인 락다운, 중단이 계속되면서 여러 가지 다른 현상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밑에 사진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난 사월 십육일 미시간주의 주도인 랜싱에서는 주의사당 인근의 어, 주민들이 자택 대피령 항의 시위를 했습니다. 차에서 내리지 않고 현재의 락다운 상황이 너무 심하니까 이를 좀 완화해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는 차에서 내려서 총을 들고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산업별로도 상당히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레스토랑이나 커피숍은 현재 현장 접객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팁을 받는 이는 팁을 받는 고용인원들이 대량 해고된 상황이고 테이크아웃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일부 업체들은 어, 테이크아웃의 경우에도 차에서 내리지 않고 픽업을 하는 방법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매장 입구에 어, 무인으로 픽업만 가능한 형태로 어, 영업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도 상당한 영향을 받았는데요. 미국의 상징인 엔비에이나 엔에이치엘은 이미 스포츠 리그를 중단했고 현재 메이저리그, 어, 메이저리그 야구 경기도 시즌을 개막하지 못하고 무관중으로 시즌을 진행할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골프로 유명한 피지에이는 이미 무관중으로 개막을 한 상태입니다. 어, 프랜차이즈 형태로 운영되는 영화관들도 상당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어, 현장 영업은 이미 중단된 상태고 디즈니 등 일부 제작사들은 실사 영화의 제작을 중단한 상황입니다. 물론 반면에 넷플릭스와 같은 온라인 스트리밍 업체는 어, 최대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매업계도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어, 최대 백화점 업체인 메이시스는 그 다음에 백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제이씨페니는 파산 신청을 검토 중인 반면에 생필, 생필품 사재기가 발생하면서 오프라인의 대표 매장인 코스트코는 매출이 두 자릿수 이상 증가하고 있고 월마트 같은 경우는 십오만 명을 추가 채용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주문도 상당히 많아서 아마존도 십칠만 오천 명을 신규 추가 채용을 진행 중입니다. 어, 현재 어, 렌딩트리라는 업체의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 대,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인해서 미국민의 육십삼 퍼센트가 생활용품을 비축하고 있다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어, 동시에 다른 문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페, 오펙의 감산 합의 논쟁으로 저유가 문제가 발생하면서 셰일 업체 중 일부는 파산보험 신청을 한 상태고, 어, 이 같은 기업들의, 어, 파산이 이어지면서, 어, 산업 전체로 위기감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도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여행 사업으로 운영, 유명한 에어비앤비는 현재 마케팅을 중단한 반면에, 어, 더블유에이치오가 팬데믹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선언한 삼월 이십삼일, 어, 화상회의 서비스 줌 같은 경우는 일일 다운로드 이백십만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최대 통신사업자 중에 하나인 버라이존은 화상회의 사업자인 블루진스를 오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판단해보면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요구하는 서비스 산업이 상당한 영향을 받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미국 경제 구조상 서비스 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미국 경제 전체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수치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경제지표 중 하나인, 어, 실업률과 신규 실업수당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월, 어, 미국의 실업률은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어, 현 미국 경제 역사상 오십 년대 최, 오십 년 내에 최저치였습니다. 한편 이 실업률이 삼월에는 사 점 사 퍼센트까지 늘어났는데요. 현재 사월 수치는 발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십오 퍼센트 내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큰 폭으로 상승하, 상승하는 것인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아마 이십 퍼센트가 넘을 것이다. 이렇게 비관적인 시나리오를 내놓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신규 실업수당은, 어, 지난 삼월 이십일일 삼천삼백만에서 삼월 이십팔일 육천구백만, 사월 사일 육천육백만, 사월 십일일 오천이백만으로, 어, 증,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를 합치면 지난 사 주간 약 이천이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진 셈입니다. 이천이백만이라는 숫자는 우리나라 인구와 비교해도 상당히 크게 느껴지는데요. 이것이 어느 정도냐면 이천구 년 금융위기부터 미국이 현재까지 만, 십일 년 동안 만들어낸 신규 일자리가 이천만 개였습니다. 어, 이 같은 신규 일자리가 단 사 주 만에 모두 사라진 셈입니다. 기업들의 상황도 상당히 어려운 편입니다. 어, 특히 소규모 기업들이 자금난으로 경영이 아주 어려운 상황인데요. 어, 일부 조사에 따르면 시카고, 디트로이트, 휴스턴, 마이애미, 뉴욕 등 대도시에서 운영 중인 소규모 기업의 경우 현재 운영자금이 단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회계 컨설팅 업체인 피더블유씨 설문에 따르면 씨에프오의 칠십사 퍼센트가 코로나 십구가 기업 유동성에 심각한 영향을 주고 있다고 응답했고요. 육십칠 퍼센트는 이미 투자 계획이나 취소도 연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어, 그리고 미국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소비, 소비 관련 통계를 살피면, 어, 이 역시 상당히 비관적인 상황입니다. 삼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칠, 팔 년 금융위기 당시, 어, 소매 판매 감소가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였던 거에 비해 두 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이는, 어, 소매 판매 통계 집계상 가장 큰 폭의 감소세라고 합니다. 업종별로는 자동차, 요식업, 의류가, 어, 모두 두 자릿수 이상 큰 폭으로, 어, 하락했고요. 어, 물론 재밌는 현상도 있는데요. 의류 같은 경우는 매출이 절반 이상으로 감소했지만, 일부 마트에서는 어, 상위 매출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는 어, 재택근무나 화상회의가 늘어나면서 상의만 필요한 경우가 많아서 어, 그러한 영향이 어, 실제 판매하고도 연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생필품의 사재기가 늘어나면서 마트 매출, 마트 매출은 이십오 점 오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구십이 년 이후에 최대 증가폭입니다. 헬스케어와 온라인도 어, 판매가 아주 좋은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산업 생산도 비관적입니다. 삼월 전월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감소했는데요. 이는 천구백사십육 년 산업 생산을, 어, 토-, 산업 생산 통계를 집계한 이래 가장 큰 폭의 하락이라고 합니다. 어, 미국 경제에서 신규 주택 착공도 아주 중요한 경제 지표로 뽑히고 있는데요. 삼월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백이십만 건으로 전달비 이십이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이 역시 삼십육 년 만에 최대 낙폭입니다. 어, 현재 미국의, 어, 소매업자들의 협회인 리테일 협회에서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미국 주요 항구의 삼월 소매 수입량도 전년 대비 이십일 점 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오 년 내 최저 수치이고요. 앞으로 팔월까지 매달, 어, 전년 대비 이십, 이십 퍼센트 내외의 감소폭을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제 위기에 대비해서, 어, 미국의 행정부와 중앙은행은 여러 가지 경기 부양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먼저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앙은행은 이미, 어, 제로금리를, 어, 시행, 단행했습니다. 어, 두 차례 걸쳐서 금리를 전격적으로 인하해서 미국은 현재 제로금리에, 어, 닿아 있습니다. 양적 완화도 하고 있고요. 가계, 기업 및 금융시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 기업 어음 메인기구를, 어, 재활성화했고 중소기업 대출을 준비 중입니다. 어, 연준의 정책이 모두 금융시장에 관한 것이라서 피부로 와닿지 않는데요. 쉽게 말하자면 현재 삼월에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에 나왔던 대책이 모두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어, 이해가 쉬우실 것으로 믿습니다. 어, 무역업계 관련 지원도 여러 가지 공방이 있었는데요. 어, 많은 무역업계가 구십 일 동안 관세를 좀 유예해달라 행정부에 요청을 했었는데 트럼프 행정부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어, 대중관세, 어, 미중 전쟁으로 인해서, 어, 부과되었던 중국산 상품에 대한 관세 역시 인하 요구가 빗발쳤는데요. 이 역시 거절됐고 일부 의료용품에 대해서만 예외적으로 허용한 상황입니다. 미국 수출입 은행의 경우에는 해외 수입업자에게 자금 유동성 공급을 확대하는 식으로, 어, 미국 수출 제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의 팬데믹 현상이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 해-, 전 세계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어, 해외에 있는 미국 수출품의 수요자에게 유동성을 공급해서 미국산 제품을 수출하고자 하는 방책입니다.
어, 다음은 행정부가 단행한 재정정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총 삼 단계의 재정정책이 발표됐는데요. 먼저 일 단계 재정정책은 팔십삼억 달러 규모였습니다. 주로 백신 개발과 의료장비 생산에 어, 초점을 맞췄고요. 이 단계 경기부양책은 천억 달러 규모입니다. 어, 유급병가를 확대하고 어, 그 다음에 실업급여 같은나 실업보험 등 일자리와 관련된 대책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것이 삼 단계 경기부양안입니다. 총 이 점 이조 달러 규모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보호되, 아, 보도가 되었었는데요. 어, 상당한 규모입니다. 어, 삼 단계 경기부양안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우선 미국 국민에게 직접적으로 현금을 지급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총 이천오백 달러 규모로요. 어, 성인, 성인들에게 각각 천이백 달러와 아동에게 오백 달러 상당의 현금을 직접 지급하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사월 십오일 이미 지급이 시작되어 갔고요. 어, 우편, 우편이 아니라 국세청의, 미국 국세청의 이름으로, 어, 근로자들의 통장에 이미 입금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또 대기업 및 주, 지방정부에 대해서 대출 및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총 오천억 달러 규모로요. 어, 근본 팬데믹 사태로 가장 큰 피해가, 크, 아, 피해가 가장 컸던 항공업계 등에 대해 오백 달러를 지원하는 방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사월 십사일 델타, 아메리칸 등 미국 항공사들이 구월 삼십일까지 약 칠십오만 명 규모의 고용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이백오십억 달러 지원에 이미 합의한 상황입니다. 또 오백 명 이하 중소기업을 위한 급여 보호 프로그램이 삼천사백구십억 달러 규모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왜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책을 급여 보호 프로그램이라고 부르냐면 근로자를 해고하지 않고 팔 주간 급여 지급을 할 경우에 정부 대출로 받았던, 어, 그 대출금을 보조금으로 전환하게 줍니다. 전환해 줍니다. 즉 갚지 않아도 되는 내용인데요. 어, 사월 십육일 현재 중소기업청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일단, 아, 이번 단계에서 책정됐던 삼천사백구십억 달러의 규모의 지원금이 모두 소진되었다고 이미 공지를 했습니다. 다양한 정책을 종합해서 평가하면 한마디로 대응이 상당히 빨랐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미국도 상당히 정쟁이 심한 편인데요. 근본 위기 앞에서는 행정부, 공화당, 민주당이 상당히 빠른 대책을 내놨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 미국의 경기부양책은, 어, 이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중소기업 급여보호 프로그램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삼천오백 달러가 이미 모두 소진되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이천오백 달러를 확대하는 내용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어, 사월 구일 날 상원에서 민주당의 반대로 부결된 바 있는데요. 이후 현재 삼천오백 달러 규모의 기존 프로그램이 모두 소진되면서 다시 논의가 박차를 기할 것으로, 어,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 사 단계 경기부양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삼 단계 경기부양안만큼 약 이조 달러 규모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어, 이를 통해서 일부 현금을, 어, 지급하고 동시에 인프라 투자를 박차를 가하겠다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반면에 민주당은 조금 시각이 달라서요. 중소기업, 실업, 실업자, 가계 지원을 비롯해서 병원 및 보건소에 대한 의료 지원을, 어, 중심으로 사 단계 경기 부양안이 마련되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 단계 경기 부양안이 어떻게 논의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일부 의원들은 앞으로 매달, 어, 미국 국민에게 현금을 지급하는 방법이, 어, 대책이 될 수 있다, 이런, 어, 대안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경기 부양책이 어떻게 논의되는지 지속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현재 질병과 관련해서는, 어, 다양한 시나리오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게, 어, 일회성 발병이 될 수도 있고, 어, 스페인 독감처럼 한번, 어, 한번 그 팬데믹이 줄어들었다가 다시 발병하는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하고요. 계절별로 다가올 거다, 이런 전망도 있고요. 지속적인 확산, 어, 지속적인 확산이라고 하면 백신이 대량 보급되지 않으면 조금 해결이 어려운 아주 비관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어, 이 같은 질병이 어떻게 경제에 영향에 미친지에 대해서 경제학자들이 많이 분석하고 있는데요. 뉴욕 연준은 근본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대공황이나 금융위기보다는 허리케인과 같은 자연재해가, 자연재해 충격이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어, 전 에프알비 의장인 번 베너키 역시 현재 미국 행정부와 연준이 하고 있는 정책은 경기 부양책이 아닌 긴급 재난구호와 유사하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어, 태풍과, 태풍이나 이런 자연재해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어, 비슷한 점도 있지만, 어, 다른 점도 상당히, 어, 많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 자연재해 같은 경우는 자본과 기반 시설이 파괴되어서 경제 회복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반면 코로나 십구 같은 경우는 기반시설 파괴가 거의 없기 때문에 향후 경제가 회복된다면 빠른 경제 회복이 가능할 거로, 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자연재해 같은 경우는 불확실성이 자연재해가 지나가면 금세 해소되지만, 어, 코로나 십구와 같은 경우는, 어, 이미 전 세계적으로 천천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상대적으로 큰 상황입니다. 어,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이엠에프는 이천이십 년도 세계 경장 성장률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일 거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당시 세계 경제 성장률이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인 것과 비교해서 상당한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사월 팔일 더블유티오는 이천이십 년도 세계 교역이, 어, 낙관적인 시나리오일 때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비관적인 시나리오일 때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발표한 바 있습니다.
어, 사월 구일 제이피 모건은 어, 근본 코로나 십구로 인해 손실된 세계 생산량이 어, 내년 말까지 오 점 오 달러 규모다. 어, 이는 어, 일본의 생산량 어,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비관적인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에 대해서 미국 경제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상무부, 아이엠에프, 피아이아이 등 어, 싱크탱크들도 이천이십 년도에 어, 상당한 규모로 미국 경제가 어, 침체를 겪었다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급격히 회복하는 어, 시나리오입니다. 어, 문자로 표현해보면 V 형태의 지금 미국 경제 전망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V 형태의 어, 미국 경제 시나리오는 질병 통제권이 확보된다는 전제하에서 어, 경기 회복이 가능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때문에 질병 통제가 되지 않고 이러한 그 현재의 팬데믹 상황이 계속되고 미국 경제가 어, 중단인 상태로 지속될 경우에 그 경제 회복의 모양은 V자 모양이 아니라 조금 더 느린 U자 모양이 될 수도 있고, 일부에서는 정책 실패가 나타나면 장기 경기 침체인 L자 모양도 가능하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현재 사월 십육일 트럼프 대통령은 경제 재개를 위한 삼 단계, 삼 단계 계획안을 내놓았습니다. 경제적 충격이 너무 크다 보니 이제 다시 경제 재개를 계획한, 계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질병의 통제와 경제 재개의 딜레마에서 앞으로 미국이 어떤 선택을 할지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주의 깊게 살펴보셔서 향후 미국 시장이 어, 경, 경제 회복 단계에 돌아, 들어섰을 때 미국 시장 개척의 바로미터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